내가 여기에 호주머니에 이 일기장을 가지고 다닙니다. 이래서 다니면서 일기를 쓰는데 이게 지금 아마 이게 네 번째 10월 17일 날부터 썼어요. 쓰고 있는데 본국에서는 일기를 못 써요. 왜냐하면 일기를 언제 뺏길지 모르니까 말이야. 이게 썼다가는 그거라니까 쓸 수가 없다 이게 쓰고 싶어도. 그러냐 해외에서는 좀 그걸 자신 있으니까 좀 써요. 근데 거기에 미국에서도 여러분 뭐 뉴욕 같은 데서 그 미국 상원의원 만날 때는 이게 뉴욕이라는 데는 어떻게 자동차가 많든지 이게 걸어다니는 게 빠릅니다. 그런데 Central Post Building에서 만나자. 그래 이게 가르친 사람이 잘못 갖고 Central Post Office를 갔어요. 우체국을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없다 이거. 거기서 저기를 가려니까 또 시간이 걸려요. 자동차를 타니까 가야죠, 차가. 할 수 없이 뛰어내려서 그 뉴욕 복판을 달렸습니다. 달렸어. 그 명색이 난 내카나면 그래도 한국에서 대통령으로 나고 잘났던 놈이 그냥 뉴욕 판을 막 달렸단 말이야. 그 죽을 힘을 내서 가서 시간 맞춰보니까 이 사람은 또 미국 사람이 꼭 시간 지킨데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30분, 40분 늦게 와요. 천천히 가도 되는 걸 또 그렇게 뛰었다고 말이야. 그래서 그날 저녁에 일기를 쓰면서 내가 이 짓을 하고 다니는 것이 과연 이게 무슨 효과가 있을란가, 얼마나 효과가 있을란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옳은 노력을 하니까 나 혼자 힘으로는 하는 건 아니지만 그 후로 미국의 뉴욕타임스에서 내 자신 기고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내 글을 같이 실었습니다. 일본식으로 말하면 아사히신문 이면에다 내 글 실어준 거예요. 일본도 많이 달라졌어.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노력한 것은 기필코 성과를 올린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께 부탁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도 우리가 이렇게 우리끼리 모여서 결속하고 뜻을 깊이 하는 것도 좋지만 예를 들어서 아사히 신문에 사설을 봐갖고 아사히 신문에 기사를 봐갖고 잘 쓰고 옳은 것 했으면 아사히 신문, 마이니신문, 요미우리신문에 논설위원실에 전화해서 좋은 사설 써줘서 고맙다 말씀해 주세요. 틀린 것을 했으면 그걸 당신들이 글이라고 쓰느냐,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느냐 항의를 해주세요. 일본의 외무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세아국장실에서 전화 걸어가지고 나는 한국 사람으로서 이러이러한 일본 정책에 대해서는 찬성할 수 없다. 만약 필요하면 내가 당신들 만날 용도 있다.
여러분들이 아사히신문이든지 혹은 외무성이든지 국회의원들 이러이렇게 해달라는 여러분 의사 해가지고 주소 어디 쓰고 전화 쓰고 딱딱 쓰라고 활동하자. 그런 걸 하면 굉장히 자극을 받습니다.